학생자치혁신 콘텐츠 학생자치와 학급자치의 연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자치의 목적은 학생들이 겪고 있는 불편함을 해결하여 그들의 행복한 삶을 디자인하는 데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학생자치가 학급 대표들의 모임으로서 단지 리더들의 탁상공론에 그치고 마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학급의 개별 학생들의 목소리가 학생자치, 즉 학생회에 닿지 않는 경우가 첫 번째고, 학생자치를 통해 논의되고 결정된 사항들이 학급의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둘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생자치가 학교 사용자로서 학생들의 행복한 삶을 디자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반드시 사용자들을 디자인에 참여시키고 그것에 대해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형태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구체적인 원칙으로 우리는 점진적으로 확대하기와 쌍방향으로 연결하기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학생자치와 학급자치를 연결하는 첫 번째 원칙은 점진적 확대입니다. 전체 학생들의 삶을 디자인해야 하는 학생자치는 결국 그 속에 있는 학급자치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학급자치를 기반으로 학생자치가 구현될 때 학급자치를 위한 학생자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학급자치에서의 시도들이 학년자치에서의 시도로, 학년자치에서의 시도들이 학생자치에서의 시도로 점진적으로 확대되어 갈 때 학급자치와 연결되는 성공적인 학생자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진적 확대의 원칙이 적용된 구체적인 실천 대안으로는 학생자치를 학급 자치부서에 반영하기와 학생 기록을 피라미드로 연결짓기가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자치부서를 학급자치부서에 반영하기의 구체적인 예시자료입니다. 이처럼 학생자치부서를 학급자치부서에 반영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학생자치부서별 안건을 학급자치안건으로 상정하여 학급 구성원들과 자연스럽게 논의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각 학급 자치부서는 학급 사례를 통해 발견한 아이디어들을 학생 자치부서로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셋째, 학생 자치부서 구성원들로부터 얻은 아이디어들을 학급 자치부서 활동으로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넷째, 개별 학생들로 하여금 학생 자치부서의 구성원으로서 정체성을 학급 자치를 통해서도 확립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학급 자치부서 활동을 통해 성공적인 학생 자치부서 수행을 위한 역량 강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학급 소규모 부서별 프로젝트를 추진함으로써 학생 자치로 확대, 적용 전에 사전 검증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학생 기록을 피라미드로 연결짓기입니다. 학급에 속해 있는 개별 학생들의 의견이 학생 자치 다모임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4단계의 피라미드 형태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피라미드 1단계는 개인별 활동지 기록입니다. 학생자치 담당자는 학생회에서 도출한 학생자치 안건에 대해 학생 개개인의 생각을 담을 수 있는 개인별 활동지를 개발합니다. 개발한 활동지는 해당 학급 담임교사에게 전달하여 학생자치 구성원 전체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합니다. 개인별 활동지는 이후 매주 수요일 중간놀이 시간에 실시되는 부서별 협의 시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2단계는 부서별 협의회 기록입니다. 개별 학생 구성원은 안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기록한 개인별 활동지를 바탕으로 가족 부서별 협의에 참여합니다. 부서별 협의를 실시하고 부서 기록이가 협의 과정 및 결과를 협의록에 기록합니다. 부서별 협의록은 이후 학생회 협의 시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3단계는 학생회 협의록 기록입니다. 각 부서장은 부서별 협의록을 갖고 학생회 협의에 참여합니다. 학생회 구성원들과 부서 협의 결과에 대해 공유하고 리더 협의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학생 부회장이 협의 과정 및 결과를 학생회 협의록에 기록합니다. 학생회 협의록은 이후 학생회장단과 교사 간 협의 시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4단계는 다모임 협의 기록입니다. 학생회장단과 교사 간 협의를 통해 도출한 안건을 바탕으로 다모임을 실시합니다. 다모임 협의 결과는 학생회장이 요약 정리하여 기록하고 월중 교육과정협의회에 참석 시 사전 출력하여 협의 참석자들에게 배부합니다. 1단계에서 3단계까지 활용하는 기록지 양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모임 협의는 온라인으로 실시하기에 따로 양식지 없이 한글 파일로 작성합니다. 점진적 확대에 이은 두 번째 원칙은 쌍방향 연결입니다. 이는 학급 자치에서 학생 자치로 연결함과 동시에 학생 자치에서 학급 자치로 연결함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쌍방향 연결의 원칙이 적용된 구체적인 실천 대안으로는 첫째, 직접 민주주의로서 학생 설문 활성화하기와 둘째, 선학생자치 후 학급자치로 실천을 제안하기가 있습니다. 이 대안들을 통해 학급은 학생회에 논의할 사안들을 제안할 수 있으며 학생회는 학급의 실천적 협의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쌍방향 연결의 첫 번째 대안은 직접 민주주의로서 학생 설문 활성화하기입니다. 학생자치가 기본적으로 학생들에게 간접 민주주의로서 대의 민주주의를 경험하게 하는 형태라고는 하지만 학생들로 하여금 그들 개개인의 의결권이 보장되는 직접 민주주의를 경험시키는 것 또한 학생자치를 통해 민주시민을 길러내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자치를 운영함에 있어 담당교사는 학생들의 정부기구인 학생회를 운영하며 리더들로 하여금 어떠한 사항을 결정해야만 하는 상황 속에서 늘 학생 개개인의 의견을 물어야 하는지 여부를 고민하도록 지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쌍방향 연결의 두 번째 대안은 선학생자치 후 학급자치로 실천을 제안하기입니다. 이는 학생자치를 학급자치와 연결짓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학생자치 이후에 학급자치를 운영함으로써 아주 쉽게 학생들의 실천으로 이어지게끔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한 선결 조건으로는 창의적 체험활동의 자율활동 시수를 배정함에 있어 기본적으로 실시되는 매월 학급자치 시수의 2배 시수를 연간 시수로 마련하는 것입니다. 즉, 3월부터 12월까지 방학을 제외한 10차시의 학급자치 시수를 배정한다면 학생 다모임 시수를 고려하여 그것의 2배인 20차시를 자율활동 시수로 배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다모임 사전, 사후 설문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학급 자치에서 다룰 안건을 도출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 안건 도출의 관점으로서 학생 개개인의 실천으로 이어져야만 하는 사안인지, 구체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를 생각토록 해야 합니다. 이처럼 학생 자치 이후에 학급 자치를 운영하는 아주 단순한 아이디어를 통해 학생 자치 결과가 학급의, 학생 개개인의 실천으로 이어지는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학생 자치의 존립 이유와 권한은 모두 개별 학급에 속해 있는 학생 개개인의 학생 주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에 학생 자치와 학급 자치는 반드시 연결되어야만 합니다. 학생 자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살아가는 학생들로 하여금 민주주의를 온전히 경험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따라서 간접민주주의와 직접민주주의를 모두 체험해야만 하는 것이죠. 학생자치와 학급자치를 온전하게 연결한다는 것은 곧 모든 학생들에게 올바른 민주시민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과 같습니다. 민주시민 교육의 핵심 키워드는 참여와 책임입니다. 온 역량을 다해 학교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결과로 얻어진 것들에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 그것은 바로 학생자치와 학급자치의 연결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학생자치 혁신 콘텐츠, 학생자치와 학급자치의 연결에 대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